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네, 오늘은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해야 될 그 가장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어, 그 첫 번째로 우리가 어, 죄를 무엇인지 알아야 되고 그 죄에 대해서 어, 그 흉악성이 어떠한 우리가 죄를 버려야 되는지, 왜 죄를 버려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 죄를 버려야 되는지 잘 알죠. 그러나 죄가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면 그 죄를 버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을 죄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사 절에 보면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렇게 했습니다. 죄는 그 주님의 계명을 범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는 것이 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계명이 없다고 하면은 죄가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가 없을 겁니다. 죄가 얼마나 심각한지 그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알 수 있는 길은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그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죄의 그 치명적인 결과로 인해서 원래 죄는 음, 하늘에서부터 시작이 됐죠. 하늘에서 전쟁이 있었죠. 어, 천사장인 루스벨이 이 범죄하게 됐죠. 그래서 루스벨과 타락한 천사가 이 땅으로 쫓겨나게 됐는데 그 루스벨과 타락한 천사가 죄로 말미암아서 악한 영이 되는 결과를 만들었죠. 그리고 타락하게 되고 그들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서 그들이 악하게 된 겁니다. 죄로 말미암아서. 여러분들이 죄를 범죄하게 되면은 사단에게 그 문을 열게 되죠. 사단에게 그 들어올 수 있는 여지를 만들게 되고 마귀 반역에 가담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죄는 인간의 품성에 가장 큰 연약함을 초래하게 되어 있습니다. 죄를 범죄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거룩함과 행복함에서 어, 떠나게 되고 또 하나님과 분리되는 그러한 경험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죄는 죄에 대한 경험과 지식은 치명적이고 어, 치명적이라서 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힘이라든지 충성하는 힘을 약하게 만드는 그러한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그래서 죄는 두 가지 국면이 있습니다. 첫째는 죄책감과 정죄면이 있습니다. 정죄에 대한 죄책감은 하나님으로부터 도망가게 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에, 아담은 하나님이 그를 부르실 때 숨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죄는 두려움을 가져오게 되고 또 우리의 행복감을 빼앗아가게 됩니다. 두 번째로 죄 국면은 그 불순종을 통해서 얻게 되는 죄에 대한 지식이 있습니다. 우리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서 그 영혼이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회개한 영혼들에게 용서를 베푸십니다. 그러나 이 용서만으로 다 해결되지 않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불순종을 통해서 얻게 된 죄에 대한 지식, 그것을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시는 겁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그것은 순간적이었지만 그 결과는 일생 동안 그의 삶을 통해서 흐르게 됩니다. 죄에 대해서 알게 된 그 죄를 알게 된 지식, 그 영향력은 우리의 삶 속에 계속해서 존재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만토록 죄는 무섭고 치명적이고 그 영향력은 파괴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죄를 우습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죄를 피하십시오. 성경에 보면 죄악을 승리하고 이기는 자에게 천국이 주어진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죄를 이기고 승리하는 것, 그것은 우리 힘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성령의 도우심이 철저하게 필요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깊이 마음에 새기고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 승리하는 그러한 삶이 곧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죄의 심각성을 잘 이해하지 못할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어, 이 죄인들에게 죄에 대해서 회개함으로 말미암아서 용서를 베풀지만은 죄의 흉악한 결과까지 용서한 것은 아닙니다. 죄의 흉악한 결과를 우리가 일생에 살면서 느끼도록 하셨습니다. 만약 인간을 용서하실 때에 죄의 결과도 용서하셨더라면 우리 인간들은 죄의 엄청난 그 본성을 깨닫지 못하고 또 마음대로 죄를 지을 겁니다. 하나님은 죄를 짓는 결과를 존재하게 하셨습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일, 십 장 일 절에 보면 이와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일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일 절, 유다의 죄는 금강석 끝 철필로 기록되되 그들의 마음판과 그들의 단에, 단뿔에 새겨졌거늘.
죄는 죄를 짓는 자의 그 양심에 큰 상처를 계속해서 남깁니다. 이 상처는 우리의 꼴짓는 품성에 큰 나쁜 영향력을 주게 됩니다. 또한 우리의 마귀가 공격할 수 있도록 그 여지를 두게 되죠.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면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하더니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귀는 죄인들의 그 마음을 동요시켜서 죄에 대한 기억과 경험을 반복해서 자극해서, 어, 죄를 범, 죄를 계속 범하도록 그렇게 유도하고 있죠. 우리는 그 죄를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말미암아서 죄를 이기는 승리하는 그러한, 어, 삶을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을 통해서, 성령이 주시는 은혜를 통해서 죄를 미워하는 그 마음을 받아야 됩니다. 한 예를 들겠습니다. 어, 한 아들이 아침에 아버지가 출근하는 길에 잘 다녀오시라고 인사를 하기 위해서, 어, 차 뒤에 있었는데 아버지가 그 차, 아들이 차 뒤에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후진, 후진함으로 말미암아서 그 아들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 그와 같은 일을 경험한 아버지의 마음은 슬픔으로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에 그 아버지는 다시는 차를 후진할 적에 뒤를 보지 않고 후진하는 그러한 습관을 영원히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제 뼈아픔을 깊이 늘 알아야 됩니다. 제 결과를 우리가 통감하게 하나님께서 존재하셨다고 하셨는데 그것을 우리가 잘 이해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를 진정으로 슬퍼하는 진정한 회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것입니다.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간 우리들에게 죄를 버리지 아니하는 죄는 그 죄와 함께 같은 멸망당할 것이고 그 죄로 인해서 우리가 심판이 이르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얼마나 죄 심각한 죄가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했는지를 깊이 생각하면서 우리를 십자가에 대신 죽게 내어주신 예수님의 그 깊은 사랑을 마음속에 간직하면서 죄를 슬퍼하고 버려야 되고 또 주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시금 용서받고 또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가 우리 스스로 죄를 버리기에 연약하고 부족할 때 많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이기신 것처럼 우리가 주님의 예수님께서 이기신 그 믿음의 삶을 우리가 본받아서 우리도 주님의 십자가 은혜로 말미암아 용서받고 또 죄를 이기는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마지막 버려야 할 죄가 있다면은 깊이 우리 자신을 살피고 또 죄를 버리고 죄를 슬퍼하는 그 마음을 성령을 통하여 받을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역사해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는 모든 주님의 백성들 위해 함께 동일한 은혜가 함께하여 주시옵기만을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